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쉽단! 유에이이의 적은 이란이라는 윤석열의 말폭탄 이후 이란은 윤석열은 완전히 무지하다, 한국 정부의 설명을 기다리겠다고 일 차 경고했습니다. 여기에 우리 외교부는 이란 정부의 한 해명은 공개할 수 없지만 잘 설명했다며 사태 수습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설명이 부족했나 봅니다. 오늘 이란 정부는 주 이란 한국 대사를 불러다가 강력 항의했던 겁니다. 레자 나자피 이란 차관은 윤강현 한국 대사를 소환해서 이란이 페르시아만 대다수 걸프 국가들과 뿌리 깊은 우호 관계를 맺고 있다고 강조를 했고, 윤석열의 발언을 간섭이라고 표현하며 한국 대통령의 발언은 우호 관계에 대한 간섭이나 마찬가지며 이 지역의 평화와 안보를 해친다. 한국 정부는 이 발언에 대해 즉각 설명하고 접근법을 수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란 자금 동결에 관해 효과적인 조처를 취하지 않으면 이란이 한국과 관계를 재검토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미국 제재로 인해서 우리가 이란에게 줘야 할 원유 외상값이 칠십억 달러가 동결되어 있는데 미국이 제재하거나 말거나 빨리 돈을 갚으라고 요구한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국과의 관계를 재검토할 것이다. 와, 큰일 났습니다. 돈을 갚자니 한미동맹에 균열이 가고 붕괴고 있자니 주이란 한국 기업들이 난리가 난 상황이죠. 또한 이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대통령이 최근 핵무기 제조 가능성에 대해서 거론을 했는데 이는 핵확산 금지 조약 엔피티에 어긋나는 것이며 이에 대한 한국 정부의 해명도 요구했습니다. 아, 진짜 긁어 부스럼을 만들었네요. 자, 여기에 우리 윤강현 주 이란 한국 대사는 윤석열의 발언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하면서 이 발언들이 한국과 이란 또는 유에이이와의 관계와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 설명이 안 먹혀서 다시 설명하고 접근법을 수정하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거기다 대고 먹히지도 않을 얘기를 또 반복했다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 외교부도 주한 이란 대사를 초치 불러다가 입장을 설명했다고 합니다. 장병의 격려 차원이었다 뭐 했던 얘기 또 하면서 핵확산 금지 조약 엔피티 관련 언급도 이란 정부의 문제 제기는 전혀 근거가 없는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니, 무슨 또 전혀 근거가 없대. 아이고 참, 무슨 벽창호입니까? 이란도 참 답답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또 이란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자, 이런 가운데 이란 언론 테헤란 타임즈는 또 다른 윤석열 대통령의 이란에 대한 하찮은 실수라는 제목의 기사에 이런 기사 내용을 실었습니다. 천박한 실수로 자주 비판받은 윤 대통령이 이란을 유에이이의 라이벌이자 가장 큰 위협이라고 선언해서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
야, 뭐 부인할 수가 없네요. 이렇게 외교 분쟁을 넘어서 양국 간의 감정 싸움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어제 제이티비씨는 윤석열이 유에이로 떠나기 전에 우리 외교부가 유에이와 이란의 관계에 대한 최신 정보를 대통령실에 보고했었다고 전했습니다. 그 보고 자료에는 유에이와 이란과의 관계를 설명하면서 유에이는 이란을 최대 잠재적 위협으로 인식하면서도 실리적인 경제관계를 구축하며 양국 관계를 관리해 나가는 중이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란은 유에이의 주요 교역 파트너다, 최대 재수출 시장이라고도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외교부의 이 보고 자료만 봤어도 이러한 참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윤석열은 그걸 볼 시간이 없는 겁니다. 술 먹을 시간도 없는데. 자, 이런 가운데 김건희의 천박한 발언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건희는 아크부대의 여군과의 티타임을 갖는 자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스들 중에서 에이스가 저는 군인 생활을 한다고 보거든요. 자, 이것은 원래 엘리트 중에 엘리트가 저는 군인 생활을 한다고 보거든요. 이 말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김건희는 출신을 속일 수가 없었던 거죠. 자, 이런 가운데 조선일보의 보도에 따르면 코로나 와중에 강남 룸사롱에 전화를 했더니 에이스 많이 보여드려요 하더라. 여기서 에이스란 미인 종업원을 뜻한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딱! 반윤인지 아닌지는 대통령께서 결정하는 것이다. 자, 이것은 국힘 친윤계 의원의 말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박근혜 주변에서 친박 감별사들이 나서서 찐박, 친박, 멀박, 비박 이렇게 우리 스스로 감별하지 않아요. 우리는 우리는 윤석열이 감별해 주시면 그대로 따라합니다. 이 소리예요. 머리 윤석열이 너는 두 번째 손가락이야. 너는 세 번째 발가락이야. 너는 그 발가락이 때야. 이렇게 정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냥 북한이란 얘기죠. 자, 이런 가운데 오늘 발표된 국힘 당대표 선호도 조사를 보면 김기현이 나경원을 십오 퍼센트 차이로 크게 앞서고 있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자, 어제도 오늘도 조사 기간은 리얼미터로 같았습니다. 갈수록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결국 국힘 지지층도 윤석열 수령님이 결정하면 따르겠다고 하는 겁니다. 윤석열이 틀려도 틀린 방향대로 우리 일사불란하게 가자! 자, 이렇게 매우 위험한 상태라는 것을 상식 있는 국민들은 익히 감지하고 있습니다. 분명 민심의 거센 역풍을 맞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아직 나경원은 죽지 않았다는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친윤 김장연대와 대적해서 비윤, 안윤나, 안철수, 윤상현, 나경원 이 연대가 가시화되고 있는 모양새라는 겁니다. 그 나경원을 돕고 있는 박종희 전 의원은 한 방송에 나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 분, 그러니까 안철수, 나경원은 다 수도권 전현직 의원들이시고 정치를 잘 아시는 분들이다. 지금 지역적으로 피케이, 티케이 쪽으로 의원들 숫자도 많고 쏠려있기 때문에 수도권 연대 가능성도 열려있다고 본다. 자, 이 발언은 전날 윤상현이가 공개적으로 연대하자 이렇게 제안했던 것에 호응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최근 나경원의 부동산 투기 의혹을 제기하면서 연일 나경원을 때리고 있는 홍준표를 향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근거 없는 마타도어를 만드는 사람이 바로 간신이다. 예, 간신, 정확한 표현입니다. 어찌됐든 나경원은 나오지 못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우세한 가운데 이대로 죽을 수 없다는 나경원의 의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안철수 역시 친윤 세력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김기현과 러닝메이트를 이루며 최고위원 자리를 노리고 있는 장예찬은 최근 연합뉴스티비에 출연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선 때부터 열심히 했던 윤 대통령을 돕기 위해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았던 의원들이 어느 후보와 함께하고 있느냐. 지금으로선 김기현 의원이다. 혼자서 하다가 잘 안 되는 분으로 유승민 전 의원이 있지 않나. 안철수 의원 주변에 누가 있는지 당원에게 중요한 문제다. 자, 이렇게 당을 대표로 해서 방송에 출연했는데 자신의 계파 수장을 띄워주고 나머지를 깎아내리는 발언을 했기 때문에 안철수는 장예찬의 방송 출연 금지를 공문으로 요청하고 당 윤리위원회에 회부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장예찬은 안철수 의원이 해당 행위를 하고 있다며 또 반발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지지율도 그렇고 현재 상황도 그렇고 안철수도 나경원도 동병상련의 감정을 느낄 것입니다. 그래서 연대할 가능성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어요. 하지만 친윤들의 왕따시키기 공격도 갈수록 거세질 것입니다. 일단 김건희는 내 말을 안 들으면 나경원처럼 된다는 본보기를 끝까지 보여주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국힘 당대표 선거는 결선 투표제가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득표자가 없을 때는 막판에 둘이서 결선 투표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기현은 아직 배가 고픈 상태인 거예요. 안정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 지지율을 기록할 때까지 이 광기를 멈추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이 진흙탕 싸움은 지금부터 시작이다. 지금까지도 망했는데 와, 더 한다는 거예요. 진짜 국힘당은 망할 거라고 봅니다. 지금이 국힘의 최고 전성기다. 마치겠습니다.